자, 들어가자! 챌린저! 응, 들컥들컥들컥. 왕, 챌린저. 간지난다. 아무튼 챌린저를 갔으니까 챌린저까지 찍으면서 좀 이제 종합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메타에 제 주관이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근데 그걸 생각해 주시면서 룬부터 볼게요. 룬은 치속은 고점이 높은데 위험도가 높고 지금 메타의 한타 활용도가 너무 낮아가지고 정복자나 집공을 쓰시면 좋아요. 그리고 침착, 가속, 체력차 극복, 다재다능, 환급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공격수랑 TPA가 좋아요. 저는 공격수랑 TPA를 올렸는데 거의 TPA를 올렸습니다. 종합적인 이즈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환급 너프 먹어도 환급 쓸 것 같아요. 0.5%밖에 너프를 안 먹어서 아마 환급 쓰거나 신발로 바꾸셔도 되는데, 신발로 바꾸시거나 환급인데 환급이 좀 더 괜찮을 것 같아요. 아직은 바뀌어봐야 알긴 합니다. 상대가 이렇게 서폿이 내가 팰 수 있는 조합이다 그러면 정복자가 좋아요. 정복자 스택을 쌓아가지고 하는 게 솔랭에서 좀 더 이기기 좋죠. 자, 시작하자마자 도란검 당연히 사주셔야 되고 Q를 찍습니다. 왜 Q를 찍냐?
신 것을 환영합니다.
비전을 찍으면 그냥 망해요. 게임 끝나요. 점멸 빼는 게 나아요. 아, 지금 잘못 움직였는데 제가 무빙을 원래 서폿이랑 같이 이쪽 부시부터 가줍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시야 싸움부터 해주세요. 인베가 없어진 시점에서는 이게 베스트. 그리고 이즈리얼 이렇게 시야 안 보이게 위쪽으로 무빙 쳐요. 상대가 안 왔으면 상대 부시에 안 보이게. 그래서 미니언 오는 거에 먼저 Q. 그래서 패시브 스택 하나 쌓고 아펠한테는 평타를 안 맞는 게 중요합니다. 최대한 평타를 최소한으로 맞으면서 미니언을 계속 압박을 해서 선push를 잡아줘요. 그리고 레오나 잡자고 핑 찍고. 아, 아깝다. 아랫 무빙 예측했는데 방금 맞췄으면 최소 풀 뺐습니다. 뭐죠? 레오나? 레오나 피 다 갈았죠? 2렙 찍고 잡으면 돼요. 상대가 안 빼면. 이런 식으로 패시브가 높은 이즈리얼이 딜교를 하면 이득 볼 확률이 너무 높죠. 아랫 무빙 예측샷. 방금 미니언 막타 먹으려고 이즈리얼한테 평 Q를 맞았죠. 상대가 미니언 막타 먹을 타이밍에 잘 때려주는 것도 중요해요. 근접 2개 먹으면 3렙이거든요. 대포라인 다음. 이때 한번 딜교해줘야 돼요. 미니언 때려요. 당황하지 말고. 레오나가 점멸 Q 했습니다 지금.
퍼스트 블러드.
Q flash double kill. 참 쉽죠? 이런 식으로 라인전 1, 2, 3렙이 제일 중요한데, 아무튼 레오나 스킬이 빠졌으니까 3렙 찍자마자 W로 그냥 앞비전 박았고 앞비전에 상대가 빨려버렸죠. 그래서 레오나를 받아치면서 잡았습니다. 상대 스킬 빠진 거랑 내 패시브 상황, 그리고 이즈리얼이 패시브도 어느 정도 쌓고 있었죠. 3렙 준비하면서. 자, 1렙 때 패시브 이용해서 미니언에 날리면서 선push 잡으면서 딜교하고, 패시브 공속 높을 때 패시브 활용이 제일 중요해요. 선이렙 타이밍 한번 보고 상대가 빠졌으면 마나 관리 좀 하다가 대포라인 다음 근접 때 타이밍 잡아가지고 스택 쌓아서 진입, 이렇게까지 하면 좋아요. 그리고 대포라인쯤에는 이제 와드 해주고 한번 삼거리에 레오나 들어오죠? 이렇게 있으면 제가 말했죠? E를 레오나 E 맞았다고 당황해서 바로 E를 누르면 레오나가 끝까지 따라오거든요? 바로 누르시면. 근데 이렇게 당황하지 않고 천천히 여유있게 누르면 앞에서 멈춥니다. 천천히. 상대 정글이 올 수도 있는 상황이어서 방금도 E를 끝까지 쟀죠? 위에 무빙 예측. 자, 피 갈아주고. 비전쿨부터. 방금 내가 바로 알리스타한테 비전 호응을 안 한 이유가 상대 정글이 안 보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아, 오, 아펠이 죽었네요. 이게 정복자의 힘이겠죠? 정복자가, 아이고, 갈리오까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쭉 안 빼면 죽겠네요.
제압되었습니다.
까비오. 근데 이건 상대가 스킬을 많이 뺀 거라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상대 정글 위치 안 보이면 비전을 함부로 좀 쓰면 안 돼. 확실하게 잡고 빠질 수 있는 각 안 보이면요. 리신을 잡고 있는데 너무 멀어서 가기가 어려운데. 아이고, 말렸다.
아군이 당 적을 처치했습니다.
매혹이 아깝긴 한데 잡긴 했을 거예요. 아리 줄게요.
처치했습니다.
너무 또 혼자만 독식하면 팀에 안 좋기 때문에 좀 주는 플레이를 하면 좋아요, 팀한테. 미니언 있으니까 같이 좀 싸워보는 느낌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마 부시의 와드인 것 같아요. 아, 이거는 조금 아쉽네요. 부시의 와드였나 본데요? 레오나가 바로 부시에 E를 쓰는 거 보니까 아마 와드였던 것 같아요. 아펠도 제 궁 피했고, 이런 거 시도할 때는 좀 더 와드 체크를, 와드를 좀 생각하면서 하시면 좋긴 할 것 같아요. 제가 점멸이 없었기 때문에. 오! 2로 집 끄는 거 좋은데요? 제가 천천히 가면 잡을 것 같습니다. 상대가 완전히 빨렸죠 지금? 좀 다 잡았어요. 아, 까비. 잡자마자 무빙 치긴 했는데 너무 가까워서 맞았다. 알리랑 같이 싸우면 이제 이기죠. 3일 스턴이라. 아펠이 저거 하얀색 많을 때는 굳이 안 싸워주는 게 좋아요. 에코가 왔으니까 싸워주고요. 뭐지? 저게? 이게 무슨, 이걸 뭘 알리한테 물음표를 치냐? 저거 <laughs> 저기서 들어간 게 잘못이지. 디테를 탔네요 누가? 디테일은 조금 애매한데.
우리 자주 보네?
공은 다 긁었어요. 아, 내 CS 침착하게 스킬 다 맞춰주고. 리신 오, 리신 여기 와드인가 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드가 아니라 그냥 Q를 쏴본 것 같아요. 들어온 거 안으로 들어오는 거 보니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까 라인전 설명 끝났으니까 이제 그냥 굴리면 돼요. 이번 판은 제가 정화를 안 든 대신에 수은을 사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녹턴이 좀 거슬려. 레오나는 상관없는데 녹턴, 갈리오도 어느 정도 방지할 수 있고요. 호호, 레오나 궁보소? 좋은데? 지금 이즈 잡는 거 실패해가지고 사이드에서 손해보고 있죠. 지금 안 죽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수은도 좀 염두에 두시고 하면 좋다. 저렇게 CC 많을 때는, 특히나 강제로 들어오는 CC 있을 때. 딜 보이시죠? 녹턴한테 C 안 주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시야가 너무 어두워서 안 가는 게 좋아요.
레오나부터 팰게요. 천천히. 동. 서렌 나오겠네요 이거는. 포지션이 제일 중요해. 포지션이 일단은 프리 딜을 넣을 수 있는 안정적인 위치에 포지션을 잡으셔야 돼요. CC기 이동기 생각하면서 그냥 무난하게 쇼진 가시면 돼요. 쇼진이 제일 무난해. 그냥 이 조합이면 우리 팀 딜 충분하니까 그냥 세릴다로 느려짐 걸어줘도 되거든요. 근데 쇼진 일단 무난하고 쇼진 다음에 갈망, 쇼진 갈망 좀 많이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상대 poking이 너무 세다 그러면 피바라기로 피흡하는 것도 좋아. 갈망 가도 되지만 너무 빡세면 갈망은 피가 엄청 잘 차진 않아요. 적을 터치해야 잘 차는 거라 피바라기도 괜찮아요. 쉴드까지 있고. 상대 poking이 엄청 좋지 않은 이상 쇼진 갑니다. 10m는 내 효율이 별로예요. 물려도 후반에 물리면 제가 말했죠? 이거 수은 바로 쓰시고 이전 써도 안 풀려요 녹턴. 안돼 내거야. GG! 엑서스 바로 안 밀고 살짝 칼바람 <laughs> 형식으로 원코 주는. 근데 이 영상의 포인트는 한타가 아니라 라인전 이기는 법이에요. 이즈리얼의 50%는 라인전이야. 제가 말했죠. 1, 2, 3렙이 제일 중요하다고. 그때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냥 구도가 전체가 달라져요. 그 위치 선정이랑 패시브 활용, 거기를 제일 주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룬 템트리 정도만 따라 하시고, 한타는 그냥 센스나 그냥 하면서 경험에 따라서 나오는 자기만의 스타일이 또 있기 때문에 앞비전 정도만 좀 조심하시고 라인전 단계의 패시브나 이런 스킬 샷 이런 거 신중하게 해보세요. 특히 1렙 때 Q 한 대도 빗나가면 안 돼. 상대가 너무 확률적으로 안 맞는 위치다. 근데 미니언이 없다. 미니언이 없으면 쏴도 돼. 근데 미니언이 오고 있어. 그럼 미니언을 맞출 수 있잖아요? 그럼 웬만하면 미니언에 쏘시고 1렙 때는 상대를 무조건 맞출 수 있다. 상대가 이제 Q가 무조건 맞는 각이거나 우리 팀이 CC를 걸었어. 그럼 상대한테 쏘고, 아니면 가까이 붙어서 쏘던지. 그런 식으로 노력을 해야 돼요. 물론 100% 맞출 순 없는데 최대한 맞출 수 있게 노력을 하시면 좋습니다. 네, 여기까지.